잘못 오면 자기가 수술대에 누워야 될지 모른다는 공포감도 있을 거고, 수술을 받는다는 게 어떻게 보면 매를 맞는 입장으로서 왜 내가 매를 맞아야 되는지 모르면서 매를 맞는 것하고, 내가 이런 이유 때문에 수술을 하고 뭐 그래야 된다는 걸 알고서 하는 것도 틀리죠.
개인 병원에 다니면서 한 3개월 동안 이렇게 계속 약을 먹었고 초음파도 보셨고 엑스레이도 찍고 하면서 두 번의 주사 치료까지 맞았었어요.
네.
배드민턴 동호회 활동을 하고 있었으니까 운동을 저 그럼 당분간 쉴까요? 라고 했더니 계속 하라고, 운동은 더 해줘야 좋다고, 운동은 스트레칭 같은 건 해줘야 좋다고. 그래서 그 하면서 이제 3개월 마지막에 이제 가던 차에 선생님 그래도 너무 심해요. 너무 아픈데 어떻게 해요? 그랬더니 그럼 다시 한번 저 정확히 봅시다라고 하면서 그때 마지막으로 초음파를 더 열심히 보시더니 진료 소견서를 써주면서 가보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거기 가서 이제 1박 2일 입원하면서 MRI 찍었고 마지막 아침에 이제 소견서 보면서 이 정도면 수술해야겠네. 빨리 날짜 잡아. 아, 꼭 수술만이 답인가요? 제가 물었더니 안 그러면 인공관절이나 박던지 딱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간호사 빨리 날짜 잡아. 뭐 자기는 일어나서 딱 가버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언니가 또 간호사인데 여기를 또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그러니까 이 정도로 심한 건지는 여기 와서 알았어요. 그냥 아프다고는 했는데 염증 정도로만 알았지 이렇게 많이 끊어지고 상태가 저렇게 많이 벌어져 있는지는 몰랐거든요.
그동안 환자분은 이게 아픈 것이 정말로 병원에 와서 잘못 오면 자기가 수술대에 누워야 될지 모른다는 공포감도 있을 거고, 수술을 받는다는 게 어떻게 보면 매를 맞는 입장으로서 왜 내가 매를 맞아야 되는지 모르면서 매를 맞는 것하고, 내가 이런 이유 때문에 수술을 하고 뭐 그래야 된다는 걸 알고서 하는 것도 틀리죠.
그렇죠.
설명은 제가 충분히 드렸어요. 가장 문제가 얘가 여기에 있어야 될 게 이렇게 많이 안으로 끌려 들어가서 그걸 이제 잡아당겨서 꼬매야 될 텐데 이걸 얼마나 오게 될지. 근데 이 상태가 나쁘진 않아요. 색이. 나이가 젊을수록 잡아당기면 충분히 올 가능성이 있는데, 아무튼 안으로 쭉 말려 들어갔다는 것은 예후에 별로 안 좋은 거예요. 여기 근처에 있는 것보다 이렇게 갔다면 훨씬 더 힘들 거 아니에요. 제가 하면서 잡아당겨서 꼬매보고, 그래도 힘줄이 약하면 거기서 패치를 덧대서 좀 두껍게 보강도 하고, 잡아당기고 끌어내야 되잖아요. 그러면 끌려 나오면서 얇아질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얇아지면 또 수명이 짧아지거든요. 그래서 덧대겠다는 얘기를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리고 수술하면서 그 상황들이 다 비디오로 찍혀요. 수술 설명을 드려야 되잖아요. 그럼 그거 보면서 아, 내가 저렇게 안 좋았었구나. 힘줄이 저런 상태였구나. 덧대서 꼬매면 좀 더 질겨지고 두꺼워져서 좀 수명이 길어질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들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 통증이 여기도 가끔씩 한 번씩 오거든요.
그건 다른 건 원인을 찾아봐야 돼요. 왜 그러냐면 어깨 고장이 나서 통증이 팔꿈치 아래까지 오지는 않아요.
아,
굳어져도 여기에 있어요, 되게. 목에서 원인이 오면 이렇게 가죠, 이렇게. 또 목에서 원인이 있다면 신경을 타고 팔꿈치 아래까지 이렇게 와요. 그러면 여기 통증 오게 되면 혹시 엘보가 있는 건지 목에 문제가 있는 건지 두 가지를 확인해 봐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어깨는 내가 오늘 잘 해드릴 건데, 근데 배드민턴 좀 했다고 그러나?
네, 그냥 동호회 나가서 그냥 가끔 한 번씩 이렇게 치고 그랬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는 어쩔 때는 배드민턴 치고 나면 어깨가 굉장히 가벼워질 때도 있어요. 그래서 그 의사님 말대로 좋아지나? 라고 생각을 했던 적이 있는데 약 때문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여기 보시면 이분은 정상이니까 힘줄 색깔이 이렇게 까매요. 이렇게 잘 보세요. 이 색깔을 보고 힘줄이 질기다, 푸석푸석하다 구분을 짓는데, 거기에 비해서 내 힘줄 색깔은 허옇잖아요. 푸석푸석하다. 얘는 아주 질겨요. 바느질을 해도 아주 질긴 고무에 바느질한 것처럼 튼튼해요. 힘줄 형태가 저렇게 낡아 있으니까 내가 꼬매고 조금 더 수명을 길게 하고 튼튼하게 해서 그런 테크닉들을 구사하고 막 그렇게 하겠죠. 근데 힘줄 자체가 이미 푸석푸석하면 그게 길지 않아요. 봉합이 안 되는 경우는 차라리 건강한 외부의 근육을 떼서 어깨 쪽으로 빌려와서 붙여주는 것을 힘줄을 옮겨오는 거예요. 이사시키는 거예요. 그런 방법도 구사하고 그래요.
어,
지금은 나이가 좀 젊고 그러니까 일단은 봉합 쪽으로 내가 최대한 한번 해볼 거예요.